안녕하세요. 어, 저는 지금 아파트 어, 실외 주차장 예, 가로등 기둥 앞에 서 있습니다. 그런데 이 기둥은 스테인리스 강으로 만들어졌는데 표면에 보시면 이렇게 빨갛게 녹이 예, 발생되어 있습니다. 스테인리스 강인데 왜 녹이 슬었을까요? 하는 의문이 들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스테인리스 강은 오스테나이트일까요? 페라이트일까요? 자석을 붙여 보겠습니다. 예, 자석이 붙지 않습니다. 그러면 삼공사 오스테나이트 강이 되겠네요. 그런데 스테인리스 왜 녹이 슬었을까요? 자, 그런데 보시면 이쪽은 녹이 슬었는데 반대편 돌아가시면 이렇게 빛이 납니다. 광택이 납니다. 아, 녹이 안 슬었습니다. 어? 한쪽만 녹이 슬었네요. 이게 가능할까요? 실외 똑같은 실외인데 말이죠. 예, 퀴즈 드리겠습니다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예, 힌트를 드리면 왼쪽 녹이 쓴 곳은 바다 쪽이고요. 오른쪽은 산 쪽입니다. 결국 서해안 바닷가, 바닷가에서 날라온 염분, 염분이 끈적끈적하죠. 얘가 한 오 킬로미터 정도까지 날아갑니다. 그렇게 되면 표면에 염분이 붙어서 피막을 깨고 씨알 투 오 쓰리 보호 피막을 깨고 그 사이로 비가 오면은 이제 습분이 스며들겠죠. 습분 육십 퍼센트 이상. 그 다음에 용존산소 농도가 사 피피엠 미만이 되다 보니까 예, 충분한 피막을 만들지 못하지만 부식을 시킬 수 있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. 자, 그럼 방지대책, 틈부식 방지대책은 어떻게 됩니까? 매일 씻어줘야 되는데 매일 씻을 수는 없고, 그러면 완전히 막기 위해서는 사 퍼센트 몰리브덴이 들어간 내틈부식강, 내해수성 스테인리스강을 써야 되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가 스테인리스강을 이해하는데 좀 도움이 될까 해서 찍어봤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